안녕하세요, 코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소류구의 두 번째 파트이고 지금 보시는 곳이 대표 관광지인 화병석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풍화작용에 의해 형성된 바위가 예류 지질공원 느낌도 있지만 전혀 다른 지질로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산호가 퇴적된 암석입니다. 해가 떨어지고 아침 5시 반부터 부지런을 떨었기에 소류구에서만 맛볼 수 있는 기념 맥주로 오늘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다음날 새벽 6시 서둘러 민박집을 나와서 20분 정도 걸어서 일출을 볼 수 있는 항구로 왔습니다. 아쉽게도 날은 밝아오지만 흐린 날씨로 태양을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7시쯤 태양이 보이긴 했는데요. 이미 기념할 만한 그림은 아니었어요. 민박집으로 와서 마당에 앉아 제공되는 아침을 먹고 도보여행을 나섰습니다. 편의점에서 모닝커피를 사들고 어제보다 더 좋은 날씨를 감상하며 도착한 미인동굴입니다.
여기도 걷기에 정말 좋습니다. 어제 산 티켓으로 입장하고요. 규모가 꽤 있기 때문에 1구역, 2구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不一样吗？哦，有一点更安静的感觉。
우선 저희는 1구역만 걷게 되었고 예약한 스노우쿨링 때문에 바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준비물을 챙기고 스노클링을 왔는데요. 사실 저는 물을 무서워합니다. 표정에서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처음으로 도전하는 거였는데요. 바다 거북이 제 배 밑으로 지나가는데 와, 경이롭습니다. 물놀이를 끝내고 출출한 배는 거북이 풀빵으로 해결했습니다. 스노클링은 무사히 마쳤지만 긴장한 몸은 잠시 쉬었다가 노을을 보러 제 스트라이다와 함께 나왔습니다.
태양은 저를 스캔하듯 천천히 내려와서 잠시 평행선상에 머물다가 조용히 구름의 커튼을 닫습니다. 그렇게 금세 어두워진 작은 섬의 마지막 밤을 즐기러 서둘러 중심가로 왔습니다.
对，这里不错吧？这里也是食物没有吧？问他。谁带走？
간단히 배를 채우고 손님이 없지만 괜찮아 보이는 바에서 칵테일로 분위기 한잔 했습니다.
是什么的？啊，我的呢？
对。
耶！
숙소로 걸어가는 가로등 불빛 아래의 밤 산책. 혼자였으면 무서워했을 이 고요를
不用，嗯，
不用吗？
수다로 채워준 친구에게 감사합니다.
就这样 OK 了。
这样就可以了吗？
嗯，这里来的时候呢很凉哦，没了，
그렇게 걸어 걸어서 제 생애에 하루 35,000보의 기록이 생긴 날입니다.
为什么这边比较亮？
颜色不一样吧？看，好吧，摩托车过去也是漂亮。
但是它慢慢的。
对啊，太慢了，它也是乌龟啊。
是 me，是我。
哦，哦，嗯，跑步吗？
哎呦，嗯，别到那个，
哦，有什么那个比赛吗？
我因为他保护他们，哦，所以慢慢的。
哦，对，哦，哇，厉害！
对啊，训练，嗯，对，
应该是他们那个专门选手吧，所以那个北部呢什么的地方有，哦，而不是练习那个冬季训练的，是吧？
跑来台湾，跑来 Xioliuqiu 练习跑步吗？奥运啊，不知道，但是我觉得他们应该是选手吧，因为他在后面保护他们。
嗯，对啊，看起来是是是，一般的人是这样，这个没有。
好想叫他也后面保护我们。
<laughs> 嗯，嗯，你保护我吗？
我保护你，对，
<laughs> 你后面跟着来保护我。
我保护你。
可是真的他们，嗯，
穿的是亮色的衣服，我保护你。
哦，漂亮。他们跑步过来的时候没听到他们的声音啊，<laughs> 是，所以真的专门的啊。
对啊，很厉害耶，超厉害的。
是是是，
想不到这么晚的，哦，不是，这样其实也没有很晚，现在才几点？6点半了，天都黑了。
<laughs> 6点半而已啊，
What happened？
就是感觉大概晚上10点的感觉。
哎呀，到底是为什么？明明就才6点半了，我台北的夜生活才要开始。
哇，这路吧，网友王者，哦，蚊子，左边的耳朵蚊子
好飞。
走了吗？我不知道，没有听到。
방금 전 달리기를 하던 학생들이 숙소 앞에서 고양이 대가족과 노는 모습에 저도 고양이 눈높이로 앉아서 눈인사를 해봅니다.
来这里吗？他们很忙，左边看，右边看，这里来，孩子，他的眼睛黑色、白色。
다음날 아침, 저희는 일출을 보고 짐을 챙겨서 9시 배로 소류구와 작별 인사를 합니다. 저도 이번 영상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